자, 여러분들 금요일장 아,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이번 주는 워낙 쉬는 거래일이 많아서 굉장히 일주일이 뭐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장 시황 간단하게 정리하고 주요 뉴스들 좀 꼼꼼하게 체크를 해야겠죠. 지금 뭐 뉴스에 따라서 정말 증시에 크게 영향을 줄 만한 그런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그 부분 이제 체크하고 다음 주에 지금 수급이 몰릴 만한 곳을 한번 미리 점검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반도체 미국장 좋았는데 삼성전자, 아, 오늘도 외국인 매도가 나왔습니다. 삼성전자만 봤을 때는 외국인이 매도를 꽤 했어요. 삼천억 넘게 매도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오늘 코스피 외국인은 순매수입니다. 그럼 어디로 갔을까 본다면은, 자, 오늘은 방산이랑 바이오 쪽으로 외국인 수급이 좀 많이 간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반도체는 지지부진했고 이차전지도 오늘 전체적으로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휴일 포함해서 테슬라가 최근에 한 삼 거래일 정도 좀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영향도 있고 오히려 그 수급들이 바이오랑 방산 쪽으로 세게 몰렸다. 특히 알테오젠, 요런 또 알테오젠은 또 언제 또 그랬냐는 듯이 전고점 계속 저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전고점 근처까지 와서 또 다시 신고가 갱신 여부를 앞두고 있고요. 리가켐 바이오 이런 친구는 이미, 어, 이미 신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 이 외에도 바이오 종목들 뭐 유한양행도 다시 수급이 세게 들어왔죠. 한 지루하게 일주일 정도 조정 나오다가 오늘 다시 오일선 내지는 십일선 위로 안착을 하는 모습이 나왔다. 다시 수급이 이차전지, 바이오, 반도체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최근에는 좀 반도체 좀 지지부진하고 오히려 이차전지와 바이오 간의 좀 시소타기 흐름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바이오지만 또 다음 주에 테슬라 로보택시 발표를 앞두고 한 번 더 이차전지 쪽으로 순환매가 들어오는지 한번 그 부분도 다음 주에 중요한 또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주도주는 좀 강력한 바이오였다. 그리고 외국인 수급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강하게 돌아왔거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보시면은 분할 이후에 어 조금 조정 나오나 싶었는데 오늘 신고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얘만 오히려 뭐 외국인들이 천사백억이나 순매수를 하면서 방산 쪽 호재가 좀 나왔어요. 그죠? K방산 수출액 좀 역대로 계속 올라가고 있다. 이런 내용이 나오면서 슈팅이 나왔고, 엘아이지 넥스원도 소폭 올랐고요. 어, 현대로템, 음, 현대로템도 살짝이지만 신고가를 또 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방산 쪽이 의외로 조용히 계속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는 섹터다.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뭐 선뜻 많이 매매를 하는 섹터는 아니죠. 조용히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도 가볍게 보시면 될 것 같다. 자, 그 외에는 뭐가 올랐냐? 오늘 에너지 쪽 올랐고요. 에너지, 요 흥구 같은 애들, 뭐 중앙에너비스 상 같고, 여전히 이 이슈는 좀 이따가 뉴스 하나 둘씩 체크하면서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부 고려아연 같은 개별주, 개별 호재에 따라서 거래대금 구천억 이상 터지기도 했습니다. 자, 한번 주요 이슈들 뉴스 보면서 하나 둘씩 정리를 해볼까요? 우리나라 오전 시간에 갑자기 미국 동부 항만 파업이 종료가 됐다고 뉴스가 속보로 떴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임금 육십이 퍼센트 인상을 합의하면서 마무리가 됐죠. 이러면은 최근에 파업 관련주로 올라왔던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
해운주 그리고 사료주 요런 애들은 오늘 일제히 차익 실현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에너지도 살짝 요런 비슷하게 올라가지 않았을까라고 했는데 에너지는 급등. 그 이유는 뭐죠? 역시 지정학적인 리스크는 아직 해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에너지 혼자 굉장히 강하게 올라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업은 종료가 됐기 때문에 관련주들 일단락이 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그 관련주한테는 안 좋은 소식이지만 우리나라 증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공급망 이슈가 어느 정도는 불확실성이 조금 하나 정도는 이제 해소가 된 거죠. 요거는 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너지 오른 이유 요거죠. 자, 이스라엘의 이란 석유시설 공격을 바이든한테 물어봤어. 바이든한테 기자가. 근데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뭐 논의 중이다, 뭐 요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야. 이게 뭔가 그거죠. 그러지 않을 것이다, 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뭐 요런 식으로 무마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가능성을 열어놨어. 공격할 수도 있다. 약간 논의를 한다는 거잖아요. 그럼 요게 사실상 국제 유가 투자 심리에도 굉장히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절대적인 유가의 수준은 아직 그렇게 높지는 않아. 최근에 많이 하락하고 조금 반등 나온 거긴 하거든요. 그거 치고는 지금 민감하게 에너지 종목들이 반응을 하는 건 맞습니다. 근데 그 이유는 이스라엘의 보복이 어떤 식으로 나올까에 대한 요거에 대한 기대감인 거죠. 요쪽 섹터는. 그래서 요렇게 올라왔는데 사실 에너지 쪽 섹터를 뭐 강하게 공격적으로 계속 매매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아직까지는 이슈가 지속되고 있다. 결국에는 이런 이슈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 관련 종목들이 아직 죽지 않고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스라엘이 이거 보복을 공격하는 것을 허용하느냐라는 질문에 오히려 바이든은 이스라엘에 우리가 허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조언을 하고 있다. 그런데 오늘 뭐 삼 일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스라엘이 무엇을 하려는지에 대해서 이스라엘과 논의할 것이라고 하고, 너무 과하게 공격하는 게 아니라 우리 최근에 공격을 했던 이란의 공격에 비례하게 대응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의 내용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에너지 관련 종목도 다음 주도 계속 변동성 확대될 걸로 보입니다. 고려아연 오늘 종목으로 따지면은 가장 큰 거래 대금과 엄청난 좀 상승이 나왔었는데, 이틀 전에도 음, 한번 체크를 했을 때 팔십삼만 원에 자사주 공개 매수 한다는 소식 때문에 정말 팔십삼만 원 가나 싶었는데, 야 오늘 움직임 팔십만 원 근처까지 가긴 했거든요. 야 이렇게 경영권 분쟁 이슈가 지속되니까 움직임이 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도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뭐 유튜브 규제 관련된 내용도 있는데, 뭐 이런 뉴스는 증시에 다이렉트로 영향을 주진 않겠지만 이런 것들도 있어서 가볍게 가져와 봤고요. 금투세, 아 여러분들 오늘 유예 결정 난다고 확실히 보시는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 아 근데 또 이거를 미뤘어. 이게 어떻게 미뤘냐면, 자 이번에 그 원래 이제 유예인지 뭐 폐지인지 아니면은 뭐 결정인지 결정을 오늘 한다, 오늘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거를 또 지도부에게 위임한다고 했습니다. 시간이 더 미뤄졌어. 지도부에게 위임을 해서 당론 결정과 결정 시점 두 가지 모두를 위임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지도부가 또 언제 얘기를 할지는 조금 더 뉴스를 더 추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전히 금투세 당론은 유예 쪽으로 굉장히 많이 기울어져 있다. 이런 건 계속 우세한데요. 어, 여기에서 과연 음, 지도부에서도 어떻게 언제쯤 얘기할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언제쯤 얘기를 할지 이런 이슈도 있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또 시월 달에 주요 이슈 두 가지 중에 하나가 이제 비만 치료제죠. 어, 요것도 날짜랑 가격은 이미 나왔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출하가가 삼십칠만 원 정도로 어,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위고비. 자, 그래서 출하가가 삼십칠만 원이니까 우리가 만약에 실제로 그거를 소비한다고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한 달에 한 팔십만 원 정도 예상하는 것 같아요. 저도 이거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또 유통도 있고 여러 가지 관계가 있, 있기 때문에 한 달에 한 팔십만 원 정도 예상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자, 날짜는 언제냐? 아, 십오일, 오늘 십오일에 국내에 출시되는 노보노디스크의 자, 위고비 출하 가격이 공개가 됐다고 하고요. 이거는 미국에 비하면은 좀 많이 저렴한 편이긴 합니다. 좀 제한적인 거는 처방을 또 받아야 되기 때문에 좀 비만 뭐 처방을 받아야 되고 뭐 이런 또 내용들이 있으니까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 관련주들 투자하신 분들 꽤 있을 것 같은데 십오일이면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다다음 주 화요일, 다음 주까지는 아직 시간이 좀 있긴 한데 그때까지 계속 또 변동성 나오는지 비만 치료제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주요 뉴스 뭐가 있냐? 우리 또 오늘은 토큰 증권 관련해서 몇몇 개별주들이 좀 난리가 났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요거 뱅크웨어 글로벌 뭐 이런 종목도 굉장히 움직임이 잘 나왔었는데, 자, 어떤 이슈냐? 미국 상품 선물 거래위원회에서 토큰 증권을 이제 담보로 허용을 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결국에 이것도 슬슬 우리 또 코인이 제도권에 올라오는 것처럼 이제 토큰 증권도 서서히 좀 올라오는 거 아니냐. 결국엔 요거 우리나라도 이제 법제화 뭐 이런 내용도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 때문에 다시 한번 더 슬금슬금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뱅크웨어 글로벌 위주로 많이 올랐지만 사실상 또 조용히 우리 예전에 올라왔던 에스티오 관련 종목도 살짝 튀었거든요. 그래서 에스티오 애들도 이렇게 되면 다음 주도 한 번씩 움직일 수도 있지 않을까 또 이렇게 생각을 해본다면은 하나의 가볍게 그냥 테마로서 참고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토큰 증권 관련된 뉴스가 오늘은 꽤 많이 나왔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오늘 바이오가 굉장히 좋았죠. 바이오 관련된 뉴스는 막 많이 나온 건 아닌데 전체적으로 수급이 오늘 들어오는 거 보시면은 어 얘도 하루 만에 끝날 그런 수급은 아니구나 라는 걸 좀 느낄 수가 있고요. 다음 주도 결국엔 중요하게 봐야 되는 섹터 중에 하나가 바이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바이오 섹터 내에서도 개별주 종목들, 재료가 있는 애들 계속 눌림 이후에 반발 매수 때 또 세게 들어올 것 같고요. 또 우리 또 대장급의 바이오 종목들은 몇 개의 종목들은 계속 신고가를 갱신하는 이런 뉴스들이 다음 주에도 빈번하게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외에도 뭐 엔비디아는 뭐 나올로 좋은 흐름이 나와주고 있는데 블랙웰 수요가 엄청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모르겠는데 반도체 좋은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오늘 그나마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만 삼 퍼센트 정도 올랐고 삼성전자 뭐 매일같이 하락하고 있는데 반도체는 진짜 별로고 오히려 바이오가 굉장히 좀 좋은 그런 분위기다, 이렇게 우리는 좀 느끼고 있죠. 지금 국내 시장으로 봤을 때. 그럼 요 정도로 우리 시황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요약을 한번 해볼까요? 다음 주 결국에는 어디에 집중해야 될까? 제가 좀 쭉 둘러보니까 여러분들 뉴스랑 이제 일정들 종합적으로 이제 봤을 때 바이오 계속 봐야 된다 말씀드렸었고, 그다음에 다음 주에 이제 테슬라 로보택시가 나오죠. 그래서 최근에 로보택시 관련 종목들 이렇게 좀 튀기도 했는데 자율주행 관련 애들 좀 매매가 다음 주에도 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되는 점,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제 목요일 날 십이일이죠, 공개가. 자, 그러면은 이제 미국에서 현재 시간 기준으로 공개를 하면 우리나라는 이제 금요일쯤에 어느 정도 결과를 알 수가 있을 텐데, 또 다음 주 우리 또 수요일은 공휴일입니다. 어, 수요일은 또 쉬는 날이야. 그러니까 거래일이 사실상 월화 목요일 오전 정도, 그 정도가 있는데, 원래 보통 디데이 전에 한 번씩 또 차익 실현이 나오잖아요, 종종. 그래서 어 사실상 매매할 날이 별로 없네, 차익 실현이 좀 미리 나올 수도 있겠네. 요것도 여러분들 혹시나 이제 리스크 요인 차원에서 참고하실 분들은 요거 시간대도 잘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로보택시가 괜찮다 싶으면은 자율주행 테마가 갈 수도 있겠지만 아니면 이차전지 쪽으로도 수급이 좀 돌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두 가지 다 전고체도 같이 파생이 돼서 그냥 다 분위기가 좋아질 수도 있고, 그런 것들도 다 보시면 될 것 같다. 자, 일정까지 같이 봐야겠죠. 그 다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토큰 증권이 또 이슈가 스물스물 또 올라오고 있으니까 에스티오 애들, 또 가벼운 애들이니까 혹시나 움직이는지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비만 치료제 십오 일이었죠. 십오 일이기 때문에 지금 많이 오를 만큼 올라서 이제 슬슬 뭐 지난달 초부터 스윙 투자하셨던 분들은 분할 매도 좀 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난 이제 막 지금 신규 진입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철저하게 좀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미 한 달 넘게 투자하신 분들은 이제 차익 실현 관점으로 보고 계시니까 그 부분도 여러분들 종합적으로 잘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비만 치료제 근데 여전히 이슈는 살아있다, 남아있다 정도로 정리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에너지도 있죠. 에너지 아직 이스라엘이 이제 보복 공격 또 이제 보복에 보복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이 또 여기 유가 시설 뭐 공격할 수도 있다 이런 내용이 나왔기 때문에 유가 상승에 비해서는 좀 과하게 움직이는 거 있습니다. 여전히 좀 심리적인 게 많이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변동성은 계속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에너지 섹터까지 일단 넣어놨고요. 철저하게 짧은 트레이딩 관점입니다. 그 다음에 이차전지까지. 왜냐면은 지금 반도체, 이차전지, 바이오 이제 세 섹터에서 시속하게 수급이 왔다 갔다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최근에 뭐 반도체가 그냥 별로 재미가 없어. 아, 반도체가 재미가 없으니까 오늘 바이오 혹시나 테슬라가 반등이 나쁘지 않고 미국에서 이차전지 섹터 괜찮게 나온다면은 다음 주에는 또 바이오 살짝 쉴 때 이차전지 쪽도 한번 반격에 나서지 않을까, 또 그런 흐름도 중요한 관점 포인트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다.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는 오늘 흐름이 좋았던 방산 정도, 그 다음에 중국 관련주는 글쎄요, 생각보다 중국 관련주는 뭐 잠깐 오르는 척 하다가 많은 것 같은데 그냥 중국 지수만 그냥 주구장창 올랐던 것 같습니다. 중국 지수 관련된 이티에프 막 이런 애들. 그래서 중국 관련된 애들은 조금 지금 상황에서는 좀 천천히 지켜보면서 흐름을 좀 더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고요. 어, 저는 이 정도 흐름 내에서 다음 주도 잘 대응을 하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바이오가 좀 관심 있게 좀 많이 보고 있는데 지금 가격에서 막 무리하게 추격을 한다 뭐 이런 개념보다는 조금씩 여유 있게 좀 눌린 구간을 노린다던가 아니면 다음 순환매 섹터를 노린다던가 이런 식으로 너무 좀 조급하게 대응하지 말고 좀 차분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외에 우리 또 다음 주에 일정들이 몇 개 있거든요. 여기 일정들 우리 저번에 정리했던 것 중에 혹시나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일정만 가볍게 보고 넘어갈까요? 자, 우리 중요한 시월 팔일 날 삼성전자 잠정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아, 이때까지 밀어내고 이때부터 좀 반등이 나올지 이것도 삼성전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회의 의사록 공개가 시월 구일에 있고요. 그 다음에 시월 십일 요거는 뭐 매번 말씀드렸던 거. 그 다음에 한국금통위 금리 인하 이번에 할지 뭐 이번에 동결할 것 같긴 한데 어, 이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테슬라 실적 발표 이것도 십육일 날 이렇게 있으니까요. 이런 내용들 가볍게 보시고 한국석유공사 동해 탐사 시추 전문가 토론회 이런 것도 있는데 대안거리는 살짝 좀 들어갔죠. 살짝 들어간 느낌이 있는데 아직까지도 그때 기대감이 있을 수는 있다. 그 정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보고요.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아마 이번 주는 뭐, 뭐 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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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는 거래일이어갖고 뭔가 매매가 한 운동 만 운동 그냥 지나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도 수요일이 쉬는 날이긴 한데 그래도 다음 주는 이번 주보다는 거래 대금이 좀 더 늘어날 것 같으니까요. 음, 거기 맞게 잘 대응하시면서 자, 그래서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던 섹터나 테마들 내에서 나에게 맞는 관점 있는 종목들, 테마들 잘 정리를 해서 좀 차분하게 대응을 하시면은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